라인전 하기 전에 보고 가는 카밀 상대법 일 분 요약입니다. 카밀은 주로 top에서 활용하며 텔 점화 또는 텔 점멸을 듭니다. 대부분의 유저들이 착취의 손아귀를 사용하며 스킬 선마 순서는 Q, E, W 순입니다. Q를 먼저 선마해서 Q가 아프지만 근접 평타를 강화하는 스킬이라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패시브 빼고 딜교하기. 카밀은 상대방을 공격하면 이 초간 보호막이 활성화됩니다. 이때 보호막이 사라지는 이 초 동안 스킬을 아끼고 보호막이 사라진 뒤 스킬을 쏟아붓는 딜교환이 유리합니다. 이걸 활용한 리븐이 카밀을 잡아내는 장면입니다. W 피하기 또는 근접해서 맞기. 카밀의 W 스킬은 부채꼴 모양으로 바깥쪽에서 맞게 되면 추가 데미지, 슬로우, 카밀 피 회복까지 주는 강력한 견제기입니다. 하지만 근접 범위에서 맞게 되면 아주 적은 데미지만 있고 유리한 딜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돌진기가 있다면 기다렸다가 W 때 사용해주세요. E 피하기. 카밀의 핵심 기술인 갈고리 발사는 진격의 거인의 입체기동을 생각나게 하는 스킬입니다. 벽을 타고 반동해오는 카밀에게 부딪히게 되면 스턴 및 카밀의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벽 반동거리에 항상 주의하세요. 카밀의 궁극기, 최후의 통첩. 스킬 자체는 크게 아프지 않지만 범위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심리적 압박감과 발동 시 잠시 무적이 되는 점에 내 스킬이 무효화가 된다면 큰 타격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당황하지 말고 차분히 맞딜하세요.
You are still in my mind.
카밀 상대법은 여기까지입니다. 게임 시작 전이라면 로딩 화면에 잠시 집중하여 아군과 적군의 씨씨를 파악하고 한타 운영 방식과 로밍력 등을 파악해 보신다면 승리에 한 발 더 가까워지겠죠? 그럼 집중하시고 승리하세요!
I got you on my mind, but something's been done wrong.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y.